동작인식 콘텐츠는 총 7개의 콘텐츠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의 콘텐츠에 세부 활동이 있습니다. 앞에 있는 동작인식 센서로 참가자의 양손을 인식하여 움직이는 대로 반응합니다. 소근육을 미세하게 조작해서 활동하기 때문에 시지각 협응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네, 모션 인식 콘텐츠 활동하는 모습까지 보셨는데요. 모션 인식 너무 재밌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 혹시 모션 인식 콘텐츠 중에 제일 재밌는 콘텐츠가 어떤 콘텐츠죠?
저 개인적으로는 그리기 활동을 제일 좋아하는데요.
그리기.
그 이유는 이렇게 점선을 이어서 완성을 시키면 그 점선 모양에 맞는 예쁜 그림이 나오는데 그 그림이 너무 예뻐서 제가 좋아합니다.
뒤에 보이는 이 콘텐츠가 그리기 콘텐츠인가요?
네네, 맞아요. 이 컨텐츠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너무 재밌겠는데요? 빨간 장갑, 파란 장갑. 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 모션 인식 콘텐츠를 하려면 나름대로 이렇게 좀 뭔가 기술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선생님만의 어떤 잘할 수 있는 노하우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제 그 손이나 신체를 인식하기 때문에 동작들을 크게 크게 하는 것이 되게 좋습니다.
아, 동작을 크게 크게 작게 하면 좀 잘 안 될까요?
네. 네. 작게 하면 인식이 잘 안 돼요.
아, 동작을 크게 크게 해야지 잘 되고 그리고 선생님만의 노하우인 것 같습니다.
크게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모션 인식 콘텐츠까지 보셨고요. 다음 콘텐츠 보시도록 하겠습니다.